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제가 현재 잠자는 방이 있는 것입니다. 그 잠자는 방이 저녁에 나무를 그렇게 많이 떼지 않고 아주 적은 연료로서 구들을 잘랐기 때문에 제가 15년을 그곳 집은 허름하지만은 그 구들방에서 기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저녁에 불을 떼면은 일반적으로 그 다음날 새벽까지는 아주 따뜻하게 잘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녁까지 가려면은 조금 불을 더 뗀다든지, 안 그러면 다시 한 번 더 조금 불을 지핀다든지, 또 안 그러면 그 방 위에다가 이불을 두툼하게 깔아야만 저녁에 불 뗄 그 시점까지 어느 정도 미지근한 열기가 남는 것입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그 구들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구들을 놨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놓은 구들방은 아무래도 저보다 축열 기능이라든지 구들을 잘 못 놨다고 가정을 할 때 아침에 다시 불을 한 번 더 뗀다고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궁의 열기가 저녁에 불을 지피면은 새벽까지는 어느 정도 잘 가는데 새벽 되면은 그냥 식어버려 가지고 춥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다시 아궁에다 불을 한 번 더 지핀다, 그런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구들연구소에서도 그 방이 그 뒤에 한 번을 고치면서 아랫목에 아궁의 하열이 위로 오르는 그 범위 내에서는 많은 축열 기능을 갖게 하는 그 구들장을 돈산판을 많이 깔았습니다. 그래서 불은 40분 내지 1시간 짧은 시간에 떼지만은 그 보다 많은 그 구들장이 축열이 돼 가지고 저녁에 불 떼면은 다음날 저녁에 불 뗄 때까지는 지낼만 할 정도로 따뜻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들방을 만들 때 구들 놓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열기가 얼마나 오래 가느냐, 또 그 아무리 축열을 많이 했다 하더라도 굴뚝을 막아야 된다 그겁니다, 저는. 그래서 불은 위로 오르기 때문에 위에 구들 구조에서 가장 위가 굴뚝인 것입니다. 그래서 굴뚝을 막아버리니까 절반 이상 그 온기가 오래 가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굴뚝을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불을 떼고 다음부터는 찬바람이 계속 가기 때문에 그 구들 속에는 대류가 순환돼 가지고 찬바람이 식게 만들고 굴뚝으로 나가고 해서 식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굴뚝을 막으니까 대류가 억제되고 그래서 열기가 빨리 식지 않고 오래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축열 기능을 잘했다 하더라도 굴뚝을 좀 낮게 해서 굴뚝을 막는다든지, 안 그러면 굴뚝에 댐퍼를 장치해 가지고 굴뚝에 배연되는 그 기류를 막는다든지 그런 방법을 취해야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물이라는 것은 밑에를 막아야 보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개자리가 모든 것이 밑에가 막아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10분만 불 지피면은 개자리가 습기로 가득 차가지고 아무 효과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밑에를 구멍을 내줘야 되는 것이다. 그것이 저희 무운구들연구소에서 8연의 기법 6번째가 좌침이라고 습기라는 것은 꺾어서 없애버려야 되는 것이다. 그래서 개자리는 밑에 구멍을 뚫어버려야 되고 굴뚝은 위에 흐르지 않게 막아야 되는 것이다. 이것이 무운구들연구소에서 불 보관법이 되겠습니다.